그래서 뭐 정리는 다 된 거야?
어떤 정리요?
뭐 정민이를 두고 뭐
아, 제가 양보하기로 해가지고.
아니 언니 아까 제가 양보하기로 했잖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언니 아까 아까랑 얘기가 다른데?
아니요. 나는 비혼주의라서 어차피 연애를 안 하고 싶어서.
둘이 싸우네요. 이런 게 가스라이팅이에요, 여러분.
남자가 제 남자친구.
자, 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주제를
아, 오늘 주제는 바로 회사입니다.
회사
회사.
어, 근데 나 되게 갑자기 궁금한 게 우리가 제가 회사 얘기를 갖고 왔는데 회사 생활 해보신 분 있으세요?
해봤지?
해봤죠.
저도 해봤어요.
그 엔터테인먼트 회사 말고.
사람들처럼 뭐 계속 길게 쭉 이 회사 생활만을 해봤느냐, 약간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
그러진 않았죠.
음.
예.
자, 그러면은 이거는 <laughs> 못 맞출 것 같은데.
에이, 맞춰볼게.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보고도 이게 뭔 말이야 <laughs> 이랬거든요.
다녀봤는데
아니, 오늘도 또 용어가 있어?
알았어요. 제가 딱 일단은 희뜩하다.
응?
희뜩하다. 이거부터 너무 생소하지?
희번뜩하다? 약간 이런 건가?
접근 좋았어.
어, 그런 거야? 어, 그럴 것 같아. 맞지?
뭐야? 히트?
번뜩한 아이디어 이런 느낌인가?
정답이에요.
어, 어, 맞아요?
와.
네, 맞아요. 바로, 바로 그동안 찾기 힘들었던 신박한 아이디어를 칭하는 말이래요.
아, 회사에선 아이디어 회의를 하니까 약간
어, 희번뜩하다. 자, 이런 것처럼 제가 지금 이렇게 드리는 것들이 약간 좀 함축시키면서 생각을 해보시면
음, 오케이.
음,
좋을 것 같아요. 왜 우리 어, 드래그해서 복사 누르는 거 아니라 control C control V 누, 이렇게 누르듯이 이렇게.
음. 그러니까 저번 불륜 용어처럼 좀 이렇게 더럽진 않군요.
아, 그럼요, 그럼요.
좀 더 회사원들이 쓰다 보니까 좀 더 스마트하구나.
근데 회사에서도 불륜은 있다.
역시 어딘가든 있어, 녀석들.
시식들을 다 좋아해.
이 사람들이 전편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말이야 지금.
오케이, 갑시다. 다음.
자, 있어 빌리하다. 이거는 진짜 못 맞출 것 같은데?
있어 빌리.
있어 빌리하다.
있어 빌리?
빌리.
네.
있어 빌리?
돈 있으면 빌리는 건가?
아니에요.
있어, 돈 있어 <laughs> 빌려?
이걸 약간 이거는 힌트를 조금 드릴게요. 이거는 전혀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일단은 광고주가 들어갑니다.
광고주?
네.
광고주?
네. 광고주가 컨펌이 들어왔어요. 네, 아 이거 왠지 아 있어 빌리 할 것 같지?
있어 보이는, 아, 그 있어 보인다고 할 텐데 빌리?
어, 있어 빌리 할 것 같지? 아 이건 있어 빌리 할 것 같다.
광고주님, 저희한테도 광고 좀 주세요. 있어 빌리 할 것 같죠?
어, 맞아요.
<laughs> 이런 거요?
좋았어.
네, 그렇게 쓸 수 있어요.
긍정적인 뜻인가 보다. 있어 빌리가 긍정적인 거지?
음. 그쵸. 광고주의 마음을 생각. 광고주가 있어 빌리, 그 긍정적이게 받아들이면 어떻게 할까?
있어 보이네 이런 거 아니야? 좀 아이디어 있어 보이네.
빌리, believe?
빌려준다.
믿음?
음.
아, I
접근 좋았어요.
어, 그래요?
believe I can. <laughs> 또 나오네 이게.
이거는 잘 못 맞출 것 같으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광고주가 광고를 마음에 들어 할 것 같다. 그러니까 광고주가 어 이거 있어 빌리 할 것 같지?
아,
왜 빌리는 어디서 나온 거야, 그러면?
Believe, 믿음이겠지.
그런가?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되게 스마트하다니까. 스마트한 용어들만 있어.
신뢰, 신뢰.
어렵게 쓰시네.
그렇지.
있어 빌리하다.
이거는 좀 잘 맞출 수도 있겠다.
음.
업그레이드하다.
업그레이드?
네.
옆에 걸 업그레이드하다.
어, 나도 그 생각했어.
뺏어, 뺏어서 그걸 build up 하는 거 아니에요?
자, 그게 비슷한데, 비슷한데, 내가 농땡이 핀 거야. 막 농땡이 폈어. 농땡이 피다가 그냥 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 이렇게.
아, 그냥 옆에 있는 거 그냥, 그냥 원래 있는 거 대충 해서 갖다 제출한다 이거 아니에요?
음?
날로 먹는다?
날로 먹는다. 근데 이거 정확하게는 날로 먹는다가 아니라 업그레이드를 해서 서비스가 나아졌지만 딱히 별 <laughs> 네.
아, 별 소득은 없다.
네, 별로 나아진 게 없다.
아, 별로 나아진 게 없.
이랬을 때 업그레이드 옆에 업그레이드 했다. 약간 요렇게.
아, 나아진 게 없다는 뜻이에요?
아, 그러니까 위로 up이
네.
아,
아니고 옆, up은 위로 업그레이드 새로 하는데 옆, 아, 그냥 수평적이다.
업그레이드 했다. 그렇죠.
똑같다.
제가 딱 두 개만 더 해볼게요.
네.
어, 이거는 단번에 맞추겠다. 이거, 이거 편도족.
네?
편도족.
아, 정답!
편도죠?
편의점에서 도시락 먹는 사람.
맞습니다.
아, 거의 다 왔는데, 씨.
<laughs> 안녕하세요. 편도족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아, staycation.
Staycation.
스테이랑 커뮤니케이션 합성어인 것 같은데 맞아요?
아깝지만 아니에요.
어? 약간 템플스테이처럼 막 그런 거를.
자, 제가 이거 아주 이거 자 아주 강력한 힌트 나갑니다.
네.
cation이 커뮤니케이션이 아니라 vacation입니다.
그러면 그냥 머무른다.
Staycation.
Vacation, 그러니까 휴가를 막 그냥 집에서, 집에서 휴가 보내는 사람?
정답! 바로 멀리 떠나지 않고 즐기는 휴가, 가까운 집이나 호텔, 호캉스 이런 거를 하는 게
호캉스. 아니면 집에서 그냥 쉬는 거
아,
그렇죠. 멀리 가지 않는.
편하게 티비 보면서.
아니 회사에서는 이런 용어 왜 쓰는 거예요? 그냥 프리랜서들이 못 알아듣게 하려고 쓰나?
보면은 다 이렇게 줄여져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이제 내가 보기에 옛날에부터 졸멋 막 졸라 멋있다 막 이런 것처럼 막 쓸데없이 줄였잖아. 그런 것처럼 이것도, 어, 이런 것도 그냥 자연스럽게 파생된 거 아닐까?
아, 우리한테 맨날 하던 말, 그거?
아까 제가 말한 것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런 거 같아.
호텔 바캉스, 호캉스 했잖아요. 그것처럼 staycation.